안녕하세요. 저는 영암곤충박물관의 홍보팀을 맡게 된 김정빈입니다.
곤충 좋아하는 만큼 곤충 잘 보는 곤충사육사 기호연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표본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는 이제 사슴벌레 위주로 해왔고, 옆에 이 친구는 지금 이제 장수풍뎅이류로 이렇게 해왔어요.
정민쌤, 표본이 뭔가요?
네. 자, 저희가 이제 오늘이 컨텐츠가 표본이만큼 저희가 이제 표본을 준비해 와봤어요. 보시면은 저는 이제 사슴벌레 위주, 더군다나 도르쿠스 속인 친구들을 데리고 왔고요. 아래의 친구들은 왕사슴벌레류지만 위의 친구들은 같은 도르쿠스 속인데 타이타누스 친구들이에요.
제가 보여드린 거는 이 앞장다리 풍뎅이라고 해서 이 학명으로는 이 케이로토노스라고 합니다.
표본은 대체로 액침 표본이랑 이렇게 일반 표본이 있어요. 액침 표본은 이제 말 그대로 유충 같, 유충 같은 이제 몸이 약한 애들을 알코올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이제 하는 표본이고요. 이런 갑충이나 이제 몸이 좀 딱딱한 친구들이 하는 이 표본은 일반 표본이에요. 호연쌤, 네. 저희가 이렇게 표본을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표본을 하는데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표본에 대한 매력이 전 이거를 생각해요.
네.
이미 죽어서 볼 수 없는 애들을 우리가 영원히 간직하게 하고 싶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전 세계를 보면 수입 금지종이 있고 거의 멸종돼서 보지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런 애들을 사람들한테도 보여주고 알려주면서 이야기거리 좀 만들고, 저는 이런 것에 좀 만족감을 느끼, 느끼고 표본에 대한 매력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시켜드릴 표본들은 지금 맨 위에 보이시는 이 거대한 사슴벌레가 팔라완 왕 넓적 사슴벌레인데, 이 친구가 세계적으로 세 번째로 큰 사슴벌레이기도 하고 지금 현재 가져온 이 개체도 백삼 밀리미터로 상당한 대형 개체예요. 간혹 가다가 이런 말들이 많이 있어요. 국내 넓적 사슴벌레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 이런 말이 나오시는데, 제가 그래서 제가 직접 잡아온 넓적 사슴벌레를 옆에다 뒀는데, 둘의 차이가 뭐냐면은 이제 여기 머리 쪽에 보시면 이 수염 있죠. 이 수염 쪽에 그 돌기가 이렇게 두 개 갈라져 있는 게 보이시죠? 이 팔라완 왕넓적 사슴벌레는 돌기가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 있지만은 그와 반면에 넓적 사슴벌레는 갈라져 있는 개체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붙어 있는 개체가 많아요. 그래서 이 차이를 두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 둘의 큰 차이는 압도적인 크기예요. 지금 옆에 보신 이 넓적 사슴벌레가 크기가 칠십구 밀리미터인데도 대형 개체이지만 팔라완 왕넓적 사슴벌레는 백사 밀리미터인데도 아직까지 그리 초대형 개체가 아니라 그냥 대형 개체예요. 이 친구들은 간략하게 소개해봤고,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 표본은 이 앞장다리 풍뎅이 중에서 앞장다리 풍뎅이에서 가장 큰 이 잔손이 앞장다리 풍뎅이가 있습니다. 이 앞장다리, 이 잔손이 앞장다리 풍뎅이는 크기가 배끝에서 머리까지 칠 센티미터 정도인데 가장 큰 얘가 팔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가장 큰 종입니다. 얘들 특징은 장수풍뎅이하고 사슴벌레하고 조금 싸움 방식이 좀 다른데 앞다리를 이용해서 서로 할퀴거나 그 끌어안으면서 상대방을 밖으로 내던지는 식으로 싸움을 합니다. 제가 이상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 그 많은 구-, 구독자분들 만약 표본하시게 된다면 이 점들 꼭 명심해 주시고,
이번 영상은 저희 곤충박물관 표본 매니아 직원들 소개하고 보여줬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